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서울 마포대교를 지나던 경찰관이 순찰차에서 여고생 한 명이 멍하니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찰관은 그 여고생이 자살을 시도한다는 직감으로 차를 멈추고 그 여고생에게 다가가서 설득을 하고 또 무사히 이렇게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그 경찰관들이 또 이렇게 마포대교를 지나던 중에 어제 본 그 여고생이 또 멍하니 서 있는 모습을 보고는 다시 차를 세우고 다가가서 왜 자살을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으로 그 소녀의 사정을 이렇게 듣게 되었습니다. 그 여고생은 몇 차례나 친부와 또 친오빠에게 상습적으로 성폭행을 이렇게 당하여 왔으며 지금은 보호시설에서 지내고 있는 중이었다고 합니다. 3년 전쯤에 그 사건을 접하였는데요. 이번 주간 산업선교에서 놓치면 안 되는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자살 예방 전문인에게 주는 메시지를 들으면서 당시 그 여고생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살아는 있을까 궁금해지더라고요. 살아있다 하더라도 그 여고생은 그 어떤 것으로도 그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상처는 치유되지 않겠죠. 그렇다면 복음을 들으면 치유될 수 있습니까?
정확한 답은요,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복음을 계속 들으면서 창세기 3장에서 말하는 인간의 근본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요한일서 3장 8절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세상에 왜 오셔야만 했는지, 거기에 대한 그 이유가 본인 스스로 깨달아져야 영적 싸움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힘이 생겨야 친오빠와 또 친부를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한 상처에서 자기 인생이, 내 인생이 빠져나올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원래 우리 인간은요, 사촌, 육촌, 이런 사촌, 육촌이 아닌 친가족에게서는요, 성적으로 자극을 받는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그렇게 우리 인간은 창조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이미 과학적인 근거도 충분히 나와 있고요. 그런데 친가족에게 성폭력을 가한다는 것은요, 그 영적 상태는 완전히 잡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뉴스를 접하면서 와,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은요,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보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요, 이 사람이나 또 저 사람이나 모두가 피해자라는 사실입니다. 왜냐? 육신의 이유에는 다 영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문제의 가해자는요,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사단이라는 존재가 가해자죠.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모두가 피해자라는 사실입니다. 이번 주간 산업선교 메시지는 놓치면 안 되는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자살 예방 전문인에게 주는 메시지였지만, 우리 모두가 치유 사역자로서 놓치면 안 되는 메시지였습니다. 우리 주변들을 보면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표는 나지 않지만요, 표는 내지 않지만 사실 혼란스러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혼란스러워 할 수는 있지만 문제는요, 그 혼란스러움으로 인해서 복음 이전에 내게 먼저 뿌리 내려져 있던 것이 나오면은 안 되죠.
옛날 어른분들 가운데 간혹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왜 집안에 큰일이 생기면 그 문제의 본질을 보기 이전에 꼭 옆에 있는 사람 탓부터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칫 우리가 모든 면에서 어수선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자칫 나도 모르게 옛 체질로 되돌아가서 전통과 율법의 눈으로 정죄하고 또 판단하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의 눈으로, 우리는 복음으로 시대를 보는 그 눈에 집중하고 예민해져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사실을 볼 수 있고요. 현상에만 예민해져 있으면 안 된다는 말이지요. 여러분, 코로나19를 통해 내가 혼란스럽다면요, 사실은 앞으로 나의 신앙생활은요, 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영적 질병 시대를 치유해야 할 치유 사역자라면 나의 신앙은 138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시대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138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야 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야 했는지 그 오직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말이고요. 138로 각인되어져야 뿌리 체질 되어져야 한다는 말은 그리스도를 누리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현장에 흑암이 무너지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영적 사실을 알고 누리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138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야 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의 영, 성령에 붙잡혀야 우리는 그리스도만 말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영, 성령에 붙잡혀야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38, 138입니다. 율법과 전통으로는 그리스도의 일은커녕요 분쟁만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놓치면 안 되는 사역, 영적 질병 시대를 치유해야 할 저와 여러분이 치유 사역자라면 반드시 찾아야 할 치유가 있습니다. 예전에 X세대라는 말이 있었죠. 저는 X세대 시대거든요. 서태지와 아이들이 처음에 나오고 했을 때 그 시대를 X세대라고 하고요.
이 X세대는 기존을 틀을 깨는 반항적인 세대라고 해서 X세대라고 했죠. 그리고 90년대 중반 이후에서 2000년대 중반까지를 Y세대라고 합니다. 이 Y세대는 밀레니엄 세대와 겹치는 세대죠. 그리고 그 다음 세대를 Z세대라고 합니다. 이들은 태어났을 때부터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태어난 아이들입니다. 스마트폰이 내 신체 일부분이 되고요. TV보다 유튜브를 더 많이 보고요. 또 TV도 짤로 봅니다. 짤로 본다는 말은 1편에서 10편까지 우리는 쭉 이어서 보잖아요. 그것이 아니라 중요 부분만 편집해서 영상을 짤로 봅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이 있으면 글을 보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에서 영상을 찾아보죠. Z세대 다음으로 앞으로 태어날 세대를 보통 이제 A세대라고 부릅니다. AI의 앞자를 따서 A세대라고 부르는데요. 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인공지능과 대화하는 세대, 인공지능과 함께 성장하는 세대입니다. 앞으로는 과학기술로 영생이 가능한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영생이 가능한 시대가 온대요. 과학기술로. 죽기 전에 그 사람의 뇌에서 모든 기억과 경험들을 데이터에서 컴퓨터에 저장해 놓으면 그 정보들을요, 기초로 해서 하루하루 컴퓨터가 자동 업데이트 되는 가운데 모니터를 통해서 죽은 내 가족과 오늘 있었던 일을 서로 대화할 수 있고요. 영원히 대화가 가능한 시대가 온다는 것입니다. 실제 이미 그 기술은 지금 가지고 있고요, 우리 인류가. 단지 아직은 윤리적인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실용화되지 않고 있는 것뿐입니다. 이미 과학기술로 인한 영생이 가능한 시대라는 말입니다. 앞으로 태어날 A세대들에게는 이런 문화가요, 아주 자연스러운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다가올 이런 시대 앞에 여러분, 우리는 그리고 우리 후대들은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까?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아니, 복음을 전하기 이전에 어떻게 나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반드시 찾아야 할 치유란 오늘 읽은 본문 로마서 16장 25절, 26절, 27절 이 말씀이 우리가 반드시 찾아야 할 치유입니다. 25절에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 말씀은요, 내게 있는 모든 문제는 복음이 내 것이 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반드시 찾아야 할 치유입니다. 그리고 26절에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에 있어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영세전부터 감추어진 이 복음이 이제는 나에게도 나타내셨다라는 사실, 이것이 우리가 반드시 찾아야 할 치유입니다. 또 27절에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은 세세무궁하도록, 이 말은 하나님은 끝없이 끝이 없는 은혜로 항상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138과 함께 영적 질병 시대를 치유해야 할 치유 사역자로 반드시 찾아야 할 치유입니다. 한때 자살을 시도했던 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이유는 죽고 싶어서가 아니라 살고 싶어서, 죽을 것 같아 살고 싶어서 자살을 선택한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교회는 사람을 살리기 위한 훈련 시스템이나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프로그램과 시스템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요, 사람입니다. 먼저 사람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지 않으면 아무리 프로그램과 시스템이 훌륭해도요, 그리스도의 제자를 남길 수는, 나올 수는 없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번 주간 강단 말씀 중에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 시대 원하는 자로 부르셨다 했습니다. 그것도 특별히 하나교회 성도로 부르셨다 했습니다. 이 말에 응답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요, 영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보면 이 세상 모든 사람은 다 피해자입니다. 잘 아는 138이 아니라 내게 각인뿌리 체질되어진 138로 먼저 나를 세우고요. 또한 내가 반드시 찾아야 할 치유, 나의 복음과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아는 가운데 정말 영적 질병 시대를 치유할 치유 사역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또 받은 말씀과 함께 교회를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 교회를 놓고 기도하실 때 후대가 무너지는 시대, 후대를 살리고 후대를 세우는 교회로, 영적 질병 시대를 대비하고 치유하는 교회로, 237 나라의 빈 곳을 찾아 집중하는 교회로, 후대와 치유와 237 집중하는 우리 하나교회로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하나 RUTC 준비위원회와 또 하나 서밋스쿨, 또 지혜스쿨 놓고 기도해 주시고, 또 현풍 테크노폴리스 하나 지교회당과 또 드로아 교회를 놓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지 목사님의 오력을 놓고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원로 목사님의 건강을 놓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교회 모든 부교역자분들이 현장 전도 목회의 주역으로 세워지도록, 우리 모든 중직자분들이 삼제자 응답을 누리도록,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삼 서밋 응답을 누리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를 놓고 기도하실 때 먼저 우리 민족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복음의 횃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해외 현장에 계신 모든 선교사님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안에 237 나라 살릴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각 나라마다 사도행전 13장 선교팀이 구성되어지도록, 또 다민족 가운데 제자와 중직자, 목회자와 차세대 선교사가 일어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주변에 영육 간의 질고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정인의 응답을 누리는 시간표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개인과 가정, 내가 속한 모든 현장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자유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